자, 지금까지 배웠던 이제 가산세 구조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를 한꺼번에 하면 안 되니까 순차적으로 했던 거고요. 이제는 지금까지는 전자세금계산서 제도가 없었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전자세금계산서가 발행하지 않아도 되는 뭐 개인 사업자는 이제 지금까지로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시험 보는 회사가 법인이기 때문에 법인 사업자는 무조건 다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고 전송을 해야 돼요. 바로 다음 날까지. 그래서 지금 배웠던 틀하고 이제 중복 적용 배제라는 틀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을 위해서는 지금 이 단계까지를 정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참고해 보시면 부가세법 제60조의 가산세 정리라고 1항, 2항, 3항, 필요 없는 4항, 5항 뺐고요. 6항 이렇게 돼 있는데 보면서 뭘 적용하면 뭘 배제하는지를 좀 먼저 정리를 하고 갈게요. 자, 첫 번째가 사업자 등록 불성실 가산세인데, 즉 사업자 등록을 제때 하지 않았거나, 예? 뭐 미등록했거나, 뭐 허위로 다른 사람 이름으로 등록했거나 이러면 사업자 등록과 관련된 가산세를 물리게 됩니다. 뭐 시험하고 별로 무관하니까 놔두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2항이 세금 계산서를 늦게 발급하거나 미발급하거나 또는 부실기재하거나 또는 발급했는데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명세서를 바로 전송하지 않았거나. 읽어볼게요. 이제 일단 내용을 먼저 봅시다. 지연 발급, 세금계산서를 지연 발급했다. 얘기는 세금계산서의 발급 시기가 지난 후에, 원래 세금계산서 언제 발급해야 되죠? 공급 시기에 발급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시기 안 하고 좀 지났다가 재화나 용역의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과세기간 1월부터 6월, 7월부터 12월에 대한 확정신고 기한까지 발급했다. 즉 1월부터 6월에 속한 거를 확정신고 기한은 7월 25일이죠. 요때까지 발급, 원래 공급한 날 해야 되는데 못하고 요때까지 하면 이게 지연 발급인 거야. 근데 요 날이 지나면 이제 미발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배로. 미발급은 요 기한까지 못했을 때, 요 사이에 하면 지연, 이게 늦어지면 미. 그래서 여기 1%, 여기 2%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 두 개가 동시에 적용되지는 않겠죠. 얘가 되려면 얘가 안 되는 거고, 얘가 되면 이렇게 걸리는 거고. 그 다음에 발급 명세서 지연 전송을 볼게요. 3번. 전자세금계산서 의무 발급 사업자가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 명세를 전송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발급한 날에 다음 날까지 전송을 시켜야 돼요. 곧바로. 그런데 그거를 놓쳐가지고 과세기간 말에 다음 달 11일까지, 과세기간 말 다음 달 11일까지면 과세기간 말은 1월부터 6월이죠. 과세기간 말이잖아. 다음 달 11일까지, 7월 11일까지 전송을 시켜주면 늦게 전송한 것이 돼요.
과세기간 말에 다음 달 11일까지 전송하면, 근데 요때까지 원래는 발급한 날에 바로 다음 전송해야 되는데 늦어가지고 요때까지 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지연 전송인 거고 이게 지나면 미전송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두 배죠. 그러니까 얘도 동시에 두 개가 걸릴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요 세 개는 요렇게 동시에 걸릴 수 없다. 늦게 내거나 안 내거나 내긴 냈는데 부실하거나, 부실은 빼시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자주 보게 되는 게 3번과 4번이거나 2번과 1번이거나 이렇게 걸릴 텐데 일단 뜻은 보셨고, 그 다음에 제3항은 세금계산서 발급 불성실인데 내용은 뭐 시험하고 거의 상관없어요. 없는 거래인데 가공으로 발급했거나 가공으로 받아왔거나 허위 발급했거나 허위 수치 무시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6항은 이미 배웠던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불성실, 미제출, 부실기재, 지연제출. 그중에 미제출은 이미 배우셨고 부실기재도 배우셨죠. 아니 부실기재 빼고 지연제출. 예정신고 때 못 내고 확정신고 때 냈을 때, 확정신고 지나서 그 이후에 냈을 때가 미제출. 여기까지 이제 배우셨던 거예요. 그 다음이 중요한 게 가산세의 중복 적용 배제인데 이걸 한번 읽어볼게요. 제1항이 적용되는 부분은 제1항이 뭐야? 얘잖아, 얘. 사업자 등록을 늦게 했거나 잘못했다. 제1항이 적용되는 부분은 2항, 제2에 그 다음에 6항을 적용하지 않는다. 사업자 등록증을 안 냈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이 안 내서 가산세를 물었는데 세금 계산서를 당연히 발급 못하겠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2번과 3번이 중요해. 자, 2항이 적용되는 부분이에요. 지금 요걸 2항이 적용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다. 이거 하기 전에 먼저 봐야 될 게네. 이 속에도 배제가 먼저 들어있으니까. 자, 앞으로 돌아보셔가지고 제2항의 내용을 먼저 보면요. 뭐라고 돼 있냐면, 자, 2항에 요 얘기하는 거예요. 2항 거. 사업자가 다음 각호의 어느 항에 해당하면 그 가산세를 납부세액에 더하거나 환급세 빼는데 이 경우에 1호 또는 2호가 적용되는 거. 지금 이게 적용이 되면 3호부터 5호까지를 적용하지 않겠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얘가 적용이 돼. 그러면 이쪽 거를 배제하겠대요. 읽어보면 세금계산서를 지연 발급했어요. 늦게 발급해. 또는 발급조차도 안 해. 그럼 발급도 안 했는데 가산세를 물렸죠? 그럼 당연히 전송도 지연될 거니까 이거 물리고 이거 물리고는 하지 않겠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5호가 적용되는 거, 이 5호가 적용되는 것은 3호 및 4호를 적용하지 않겠다. 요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 일단 요거 보시고 이제 이 안에서의 배제 순서예요. 그 다음에 넘기셔서 제일 이제 다시 뒤로 갈게요. 중복 적용 배제에 가볼게요. 아까 말했던 1항이 적용되면 2항 및 6항 적용하지 않겠다. 별로 중요하지 않고 2항이 적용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6항을 적용하지 않겠다 그랬죠. 2항이 적용되잖아. 2항이 적용되는데 2항이 중에서 2항에 2는 뺐죠. 그러면 얘, 얘 빼고 이렇게가 적용이 되면 이걸 얘가 적용이 되면 얘를 배제시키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금 계산서를 지연 발급하게 되면 당연히 세금 계산 늦게 냈는데 세금 계산 합계표 가산세는 물리는 건 당연한데 여기도 안 냈을 거 아니야. 이게 적용이 되면 이걸 빼겠대. 근데 그 지문에 요거는 제외시켰는데 바로 밑에 지문에 보면 2항에 2 얘가 적용이 되면 또는 3항 중요하지 않으니까 얘도 얘를 적용하지 않는다. 결국은 2항이 다 걸리면 이게 걸리면 6항을 다 배제시킨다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정리할게요. 내용 복잡하지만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나머지 다 빼고 일단 세금 계산서를 지연 발급하시거나 미발급하시면 둘 중에 하나는 걸리겠죠. 그러면 전송, 늦게 전송, 미전송 적용시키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 가산세가 딱 적용이 되면 세금 계산서 관련된 합계표 관련된 가산세는 배제한다. 즉 세금 계산서가 지연 발급이 되게 되면 전송도 못할 거고 합계표도 못 들어갈 거니까 당연히 얘 물리고 나머지 다 배제한다 이런 뜻이고, 일단 발급은 제대로 됐는데 일단 전송이 늦었다. 그러면 전송이 늦거나 미전송했으면 이 전송 가산세 물리고 합계표 가산세 물리지 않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다가 이해를 하셔야 되니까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거를 이렇게 이제 암기하셔야 될 거예요, 반드시. 자, 세금 계산서를 지연 발급할 수 있죠. 늦게 발급하거나 아예 발급 자체가 더 늦어서 미발급이 됐어. 그럼 이 가산세를 적용을 시켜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나머지 거 세금 계산서가 늦게 발급됐으니까 전송도 당연히 전송 가산세도 당연히 전송 못할 거니까 또 물리진 않겠다. 전송 관련 가산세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당연히 합계표도 못 들어갔겠지. 이 합계표 가산세도 없다 이런 얘기야. 이거 딱 하나만 물리면 이해되셨죠? 그걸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게 적용이 되면 이거 배제시키고 이거 적용이 되면 이것도 배제시킨다. 그러니까 이거 가산세 하나만 딱 물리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발급은 제대로 했는데 전송인데 지연 전송시키거나 미전송이 됐다. 그럼 이 가산세를 물리는 거예요. 이게 적용이 돼. 그러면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합계표에도 빠졌을 텐데 이 합계표 가산세는 물리지 않겠다. 그 얘기가, 자, 이게 적용이 되면, 응? 이게 적용이 되는데 이가 적용이 될 수는 없는 거니까 요것을 배제하겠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것에다가. 그래서 처음 시간에 뭔 얘기했냐면 결국 우리가 법인 사업자를 다룰 거니까 이 가산세는 계산 대상에서 들어가지를 못해. 예? 옛날에 우선순위가 얘 먼저 그 다음에 얘가 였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되면 얘를 배제했는데 이제 순서가 바뀌어서 얘가 걸리면 얘를 빼버리니까 전송을 제대로 했어요. 그럼 세금계산서 합계표 안 내도 돼요. 가산세 없어. 늦게 내서 그러면 지연전송 가산세 물리고 합계표 가산세 없어. 아예 안 냈어? 미전송 가산세 물리고 합계표 가산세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 가산세는 보지 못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법인 사업자라면. 세금계산서를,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 전송하지 않는 개인 사업자, 뭐 직전연도 공급 매출액이 3억 원 미만인 이런 사람만 이 가산세를 보게 되고 나머지는 못 보게 된다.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는 이런 가산세는 전혀 고려할 필요 없어진다는 얘기예요.